보다 느리게 느껴질까요? 더 빠른데. 빅보 생긴 게 좀 느려가지고. 따 빅보가 무슨 개구리인가? 헤엄칠 것 같아. 빅보를 제가 오늘 처음 사용하는 거라서 별로 익숙하진 않은데. 강제 초대님이라 진짜 잘하시네요. 다들. 어씨, 죄송합니다. 동화나라의 위기가 나왔는데 별 필요 없어요. 트레이닝 슈퍼 점프. 돌려라 뽑기, 접속 시간 달성하기. 어, 좀 뚫고 나가자. 시간이 지금 얼마 없는데 잠시 나갔다 올게요. 지토 경기 보상, 승리 보상 받고, 어, 티켓이 얼마 있더라? 어? 뭐 있으면은 조금 더 모아서 홀박 살고요. 가고요. 가라고. 제가 방장입니다. 제가 방장이에요. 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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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 하나, 둘, 둘, 점프이지. 슈퍼 점프. 블럭 이지. 블럭 이지. 블럭 이지. 블럭 이지. 네. 역시 확 빠지네. 역시 확 빠지네요. 수박. Oh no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죄송합니다. 너무 들떠가지고. 슈! 널 믿어 슈! 미스터 슈! 입술 위에 슈! 달콤하게 슈! 온몸에 다 힘이 솟는 기분, 기분 탓이란다. 기분 탓 미스터 슈. 입술 위에 슈. 달콤하게 슈. 온몸에 다 힘이 솟아 기분 탓이란다. 블럭이지. 트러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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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커가 뭐지? 트러블 메이커 아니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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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블럭이 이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실수를 한 번만 하면 끝나요. 근데 이 정도 간격 차이가 나면 이겨요. 실수를 해도. 이겼네요. 어? 아, 버그군. 버크군. 승리! 승리! 예뻐! 예뻐! 입에 작작, 입에 작작. 실수는 무슨 더 못하면서요. 하지만 민재도 꽤나 하니 민재도 친추 많이 걸어주시고요. 민재도 친추 많이 걸어주시고 닉네임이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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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 판이 마지막이고요. 갑니다. 네모랜드 초끄급 초특급 네모랜드 고수라고 자칭은 하는데 민재가 근데 계속 발려요. 지게를 몰라서. 아, 이거 망각인데.
이 판을 하고 제가 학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시기를 몰라서 폭발 해주고 이렇게 뒤집어서 내려가서 짱! 떨어져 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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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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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. 아주 쉽죠? 하지만 여기서 또 음, 실수. 이렇게 가시는 방법 말고도 딴 게 있는데 저는 그냥 지길로 가가지고 이 승리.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바우바우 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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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 사기 아니라고. 야, 너도 내 모랜드 지길 아, 알려준다고. 저 꺼야 됨. 야, 네이버에 내, 네모랜드 지길쳐. 자, 여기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